것 같은데? 해피 천사, 천사선. 이거 빼 빨리. 아니면 외국인이야? 이거 판매하려고 지금 나한테 트레이드 거는 거야? 판매하려고 거는 것 같은데? 얘? 외국인 같은데? 어떻게 너가 당첨됐지? 아니구나, 듣고 있었구나. 오케이. 어, 자, 하나. 성진은 나중에 카프카 핀볼 할 때 내세요. 음. 카프카 핀볼 할 때 내세요. 카프카 핀볼 할 때. 방송 좀 잘 들어라. 아까 전에, 어, 아까 전에 하나 누구 내가 잘못 적었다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했어. 에프지 사사 오피이티 골뱅이 샵 일. 다음 다음. 뚠뚠뚠 뚠뚠뚠 뚠뚠. 자, 이제 거의 막바지까지 다 받고 있는 것 같죠? 아니, 안 받는다니까, 그걸로는. 이걸로는 안 받는다니까. 거절. 자, 팔일사공 에이에스디에프 곱하기 일곱 개 다음표. 이번에 카타쿠리 샤이니가 마음에 드나 보긴 하는구나. 마음에 드나 보는구나. I R O N underbar sky blue 곱하기 사. 왜 철, 철 파란 하늘? 카이도 하나로 레이드 깰 수 있지 않을까요? 당연히 깨지. 기부하는 거 아닌데요? 지금 핀볼하는 중인데요? 지금 핀볼 중이에요, 핀볼. 기부 아니야, 핀볼이야. 왜 기부라 생각하지? 이거 기부 아닙니다. 기부 아니야. 얘네 다 상품 걸려있는 거 상품 노리고서 신청하는 거야, 지금. 카타쿠리 샤이니. 어, 레퀴엠 카타쿠리 샤이니. 이거 지금 어딨죠? 어, 내가 지금 핀볼 중 핀볼. 핀볼 하고 있습니다. 핀볼. 자, 라스트 차례거든요. M I N T O T V I S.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 가득가득. 음, 베테랑 샤이니는 안 받고 있어요. 왜냐면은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 일반 뭐더라? 일반 신화 유닛보다 안 좋기 때문에 나중에 있어도 여러분들이 안 필요해가지고. 옥규님 천원 감사합니다. 내가 올 때는 안 기모티 고마워요. <gasps> 왕 천만원 고마워요. 뭔데? <laughs> 뭐 없, 아무것도 없어요? 이분이 누군데? 안 받을 것 같, 못 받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? 그걸로 이거 이거 아니야? 어, 자, 더블유. 아, 뭐야? 이거 아니야. 이거 이거 안 받아요. 이거 안 받아요. 뭐 아까 저, 너 아까 신청했었잖아. 이거 왜? 이것도 상품으로 걸고 해버려? 이것도 상품으로 걸길 바라는 거예요? <laughs> 마지막 이것도 상, 아, 이것도 상품으로 걸길 바라해서 주-, 올리는 거야? 뭐야 이거? 왜 올리는 거야? 이유가 뭐야? 이것도 상품이에요? 아니면 이걸로 신청한다는 거야? 아니야, 이거 논란 생겨. 저런 거 받으면은. 의미를 알아야 돼. 저 친구가 왜 저거를 올려서 거래를 거는지에 대한 의미를 알아야 돼요. 근데 너 신청했잖아 이미. 아니, 다른 사람이네? 뭐야, 북이야? 그럼 뭘로 걸 건데? 뭘로 걸 건데요? 빨리빨리 말, 말 좀 쳐줘. 말 좀 쳐줘. 뭘로 걸 건디야? 뭘로 걸 건디야? 나랑 뭐 하자는 건데 채팅 좀 쳐봐. 보이지도 않고. 십 초 줍니다. 십 초. 십, 구, 팔, 하나. 오케이. 다음표.
그냥 여러분들이 후회할 만한 짓 하지 말고 나는 받으면 안 돌려줘요. 지금 신화 카타 뭐더라? 신화 카타쿠리 레퀴엠 이걸 걸고서 어, 핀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핀볼. 모르면 보세요. 어떤 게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면 시청 고정! 이걸로 여덟 개. 더블유에이치티오피 일일삼공 맞죠? 자, 아까 몇 줄까지 지금 하나, 지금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한 여기 아홉 줄까지만 받을게. 구 줄까지만. 음, 아홉 줄까지만 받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카타쿠리가 마지막이고 다음에 또 할 것 같아. 다음에. 뭐 아까 신청했던 사람 아니야? 방금 전에? 추가한다고? 나중에 나, 나중에 추가는 원래 잘 안 받지만 오케이, 하긴 빠르게 좀 받고 갈게요. 세 개까지. 자, 이거 라스트야, last. Q야? 아니 뭐 근데 전체적으로 틀린 거 아니고선 조금 있다가 거래 상점에 있으면은 앞부분만 맞으면 돼. 근데 더블유에이치 어딨지? 더블유에이치 누구 얘기하는 거지? 더블유 에이치 티 이 큐 맞잖아. 제대로 적었는데? Q 맞잖아요. 밖에 적었는데? Y D U D U S A U X 일. 음. 아, 그래? P? 이게 P라고 Q가 아니라? 어. Q 제대로 했어. 아, 그래? Sorry? 일 Y O U F A C. 아까 전에, 아까 전에도 샤드로 신청했던 사람 아니에요? 뭐 아까 신청했었잖아. 한 개 더야? 아니, 너 안 받을래. 이거, 이거, 버, 이거 나 버릇인 것 같아요. 안 돼. 더 이상 안 받아. 큐더블유. 아니야, 신화만 받아요. 신화만. 신화만, 신화만. 다른 거 빼세요. 두 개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신화만 받아요. 다 나머지 빼주세요. 음, 나머지 빼죠.
나머지 빼줘. 방송 delay가 긴가 이렇게? 두 개야. 이렇게 다 줘도 그냥 바꿔 지워버려야지. 뺄 생각이 없구만. 두 개야 너. 공 두 개입니다. 뺄 마음이 절대 없는데? 자, 라스트가 될 것 같네요. 자, 라스트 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라스트 신청.